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어, 승무패 십이 회차 이 또 와 이러노? 승무패 십이 회차. 자, 서해했다는 사람이 진짜 와, 이건 아니잖아. 십이 회차 경기를 한번 여러분들하고 어, 배당성 이제 분석을 해보고 어, 나중에 이제 배당이 떨어지는 거랑 데이터랑 종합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지금 초안이니까 일단 참고로 해주시고 한번 봐주십시오. 그 일단 포르투 대 리옹 경기는 저기 국내에서는 지금 승무라고 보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강승으로 보고, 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승으로. 그래서 포르투 경기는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승무로 보인다고 한번 보고 계시고, 베티스 대 프랑크푸르트 경기는 아까 배당상으로는 제가 이게 의심이 간다고 했는데, 어 저는 이거는 음 프랑크푸르트 이거 프레노 승무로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데이터랑 아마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에이오케이 대 그 헨트 경기는 아, 국내에서는 이제 피에이오케이를 보고 있고, 근데 이제 이 경기가 여러분들 그 무가능성이 한번 터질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승무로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어, 승무, 승무, 프렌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아이 진짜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죠? 제가 봐도 이해가 안 됩니다. 뭐하는 짓이에요 이게. 그죠? 이거는 프렌 승으로 보고 있고요. 이거는 승무로. 세모는 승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비테세 대 에이에스 로마 경기는 어, 전체적인 종합 경, 어, 경기를 다 조합해 보니까 어, 에이에스 로마가 오히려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잘못된 건가 생각을 했었는데, 음, 일단은 배당이 나오기 전까지 전체적으로 봐야 되니까 일단은 에이에스 로마 승으로 보고 있겠습니다. 네, 슬라프라 대 라스크 경기는 어, 해외에서는 칠십 퍼센트, 해외 배당으로 칠십 퍼센트고요. 네, 국내 배당으로는 오십삼 퍼센트 정도, 오십삼 점 얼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골 득점력하고 다 따져보니까 슬라브라가, 슬라프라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파티, 파르티잔 대 페예노르트 경기는 어, 페예노르트가 요즘에 강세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경기가 저는 어, 영원한 강자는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 페예노르트 승무로 보겠습니다. 세비야 대 웨스트햄 경기는 유로파 챔피언스 리그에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세비야는 정말 강팀, 강팀이 강팀, 여기에 목을 메고 있는 팀인 것 같은데, 어, 웨스트햄이 지금 근래 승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고는 있지만, 어, 세비야를 이기기에는 아직까지 조금 유로파 경험치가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이 경기도 세비야가 좀 유리하다고 보고 계시면 됩니다. 자, 마르세유 대 어, 비-, 바젤 경기는 어, 마르세유가 앞전 경기에서 그 모나코한테 이제 졌지만 일 대 영으로 골, 요새 근래 골이 잘 안 납니다. 날 때는 났다가 안 날 때는 안 났다가. 음, 아마 모나코 경기 때 아마 이 챔피언스 리그를 준비하지 않았나 게 개인적인 생각이라 마르세유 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레스터 시티 대 어, 스타드렌. 어, 앞전의 경기에서는 렌이 이겼죠. 렌도 이겼고 레스터도 이겼고, 그러면 무, 서로 이제 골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안전하게 승패로, 승패로 가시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아인트호벤 대 코펜하겐, 뭐 이 경기는 아인트호벤으로 다들 가지지 않을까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해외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습니다. 종합적으로 골 득점력도 보니까 아인트호벤이 낫고 아인트호벤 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X는 이제 승패, 음, 그렇게 할게요. 보데글림 대 알크마르. 보데글림 그 앞전에 셀틱 가지고 이변을 일으킨 팀, 팀이죠. 음, 그래서 수, 수비적으로 나가는 것보다 얘는 공격적으로 치고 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무가능성이 큰데요. 이 경기는 알크마르가 무로 끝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알크마르 승으로 한번 볼게요. 레인저스 대 츠르베나. 아, 이 경기는, 어, 레인저스가 앞전에 경기를 하는 거 보니까 도르트문트도 그렇고 골을 무작정 잘 넣는 것 같아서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승으로 볼게요. 브라가 대 에이에스 모나코. 아, 이 경기가 박빙이겠죠. 아, 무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 생각합니다. 음, 어, 이 경기는. 근데 그래도 이제, 어, 모나코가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어느 정도 해줄 거라 생각하는데 무조건 이긴다고 못 보고요. 어, 일단 승무, 승무로 한번 생각하고 있을게요. 아탈란타 대 레버쿠젠 경기입니다. 음, 이게 왜 배당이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해외 배당으로서는 이제 아탈란타 사십팔, 한국에서도 국내에서도 사십팔 퍼센트. 음, 근데 이제 배당 승률은 그렇고, 근데 지금 판매 양이나 이런 거나 골 이런 거 봤을 때는 아탈란타가 오히려 이겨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가. 음, 이 경기는 아탈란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 여러분 지금 배당상으로 지금 초안을 해드렸는데 나중에 배당 보면서 한 번 더 잡아 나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초안이 이렇게 됐으니까 참고하실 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배당이 더 바뀌는지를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하셔야지, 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일 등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꼭 일 등 되십시오. 그래가지고 치킨이나 치킨 다 드십시오. 예. 예. 오늘도 어, 남은 하루 시간 잘 보내시고, 어, 엔비에이, 어, 는 누구죠? 골스만 들어오면 오늘 아마 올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혹시라도 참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